안녕하세요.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의 모든 것. 예, 채플미 오늘 일월 이십칠일 금요일, 예, 순서입니다. 어제 그 상유십이 티비의 구독자 수가 삼만 명 넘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체크를 못했는데.
네. 그 우리 최 상무님이 또 그 분석해 주신 어제 그 테슬라 있잖아요.
예, 예.
그게 어제 한 거 맞죠? 어제 아침에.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어제 저녁에 보니까 오천 분 이상, 예, 조회를 했던 부분이 나오면서, 어, 구독자 수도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예, 제가 댓글을 오랜만에 한번 쭉 보는데, 어, 테슬라의 분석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조언들 해주신 거 보고, 아, 저도 굉장히 많이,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예. 음, 예, 예.
혹시 보셨나요?
예, 봤습니다.
아, 우리 최 상무님이 또 이렇게 댓글에 댓글까지 이제 달아주신 것까지 쭉 제가 보면서, 야, 우리 체슬리 투자자문의 우리 아침 회의를 이렇게 이제 공개해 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실 때 그 외롭거든요.
예, 예.
예, 외로워야 또 수익이 나는 거고, 그래서 굉장히 비관적일 때 또 용기를 내서 봐야 되는데, 이 리서치가 이렇게, 어, 베이스가 되면서 용기가 나야 되는 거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아침에 이렇게 우리 남궁재현 주임하고 최 상무님이 미국 시장에서 일어나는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제 분석도 하고 하는데, 아, 새벽부터 나오셔가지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놓치는 부분도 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아, 어제 댓글을 보면서, 아, 되게 뿌듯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아, 우리 체슬리 자문단 여러분이라고 이제 칭을, 어, 이렇게 명칭을 말씀드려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서로 서로 이제 서, 어, 좋은, 어, 영향, 영향력을 상호작용을 하는 거니까, 네, 어제처럼 우리 체슬리 자문단 여러분, 특파원 여러분도 계시잖아요.
예.
미국의, 미국의 소비가 지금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캘리포니아나 저기 뉴욕이나 이런 데서 또 알려주시는 분들 계시니까, 예, 자유롭게, 예, 저희들한테 조언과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저희도 많은 도움이 되니까, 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일단, 어, 아까 그 여민함에서 우리 최상무님이 옆에서 이제 코멘트를 해주셨는데, 오늘 밤에 발표될 피씨이를 미리 알 수가 있다고요?
예, 예. 아, 예. 그, 피씨 물, 이제 피씨이가 지디피 항목 중에 하나거든요.
네.
음, 지디피, 분기 지디피 발표할 때, 어, 분기별로 그 피씨를 그 증가율을 발표하는데 전년 대비 증가율이 나와요.
네.
그러면 이제 분기별로 묶어서 그 전년 와이오와이 증가율을 계산한 것이기 때문에 월별로 우리가 십이월 거를 모르고 있잖아요.
예. 예.
그걸 역산하면 이제 십이월 로우 데이터가 나오고요.
예.
아, 그걸 다시, 아, 증감률을 계산을 하면은, 어, 피씨이 물가 지표의, 어, 와이오와이 증감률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그러겠네요. 오늘 밤에 발표되는 게 이제 월별 데이터인데 어제 저녁에 어, 분기별 데이터 십이월을 포함한 시월, 십일월, 십이월을 분기 월 십이월을 포함한 분기 데이터가 이미 발표됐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역산해서 오늘 밤에 발표될 피씨이를 먼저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요런 얘기는 제가 시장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오늘 계산이 그, 그래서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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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은 시장에서 생각하고 있는 컨센서스와, 아, 저희가 계산한 거하고 이제 비교를 하면서, 어, 시장 컨센서스하고 이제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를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시장에서 형성되고 있는 컨센서스는 와이오와이가 중요하니까 일단 와이오와이 노란색 친 걸 보면은 피씨이 물가가 와이오와이로 오 점 영 퍼센트가 컨센이 잡혀 있고요.
예. 예. 예.
아, 코어 피씨이가 사 점 사 퍼센트가 잡혀 있습니다.
예.
음, 전월은, 어, 피씨이가 오 점 오 퍼센트였고, 어, 코어 피씨이가 사 점 사, 사 점 칠 퍼센트 이렇게, 어, 돼 있는데 확연히 와이오와이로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고요.
예. 어,
어, 이거는 그 전월 대비를 기초로 해서 계산을 한 건데 피씨이 물가가 전월 대비로 영 퍼센트가 나왔어요. 영 퍼센트로 지금 시장에서, 어, 추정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어, 코어 피씨이는 좀 그보다 높은 영 점 삼 퍼센트로, 어, 추정을 하고 있어요.
예.
이 숫자만 보면은 과연 피씨이가 전월 대비해서 변화율이 영 퍼센트인가라는, 어, 궁금증을 들게 하잖아요.
음. <laughs> 네.
그래서 그 좀 추정을 해보면은 뭐 밑에 좀 이따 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그 지난번에 그 코어 피씨이하고 피씨이 물가 그 계속 추이를 보면은요.
추이? 예.
코어 피씨, 아, 저 피씨이는 어, 이십이 년 유월에, 아, 작년 유월에 칠 점 영 퍼센트를 찍었었고요.
음.
어, 코어 피씨이는 작년 구월에, 어, 오 점 이 퍼센트에서, 어, 피크 아웃하는, 어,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지금 그 에프오엠씨 회의를 얼마 남겨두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시장이, 어, 좀 많이 오른 상황이고 하기 때문에 에프오엠씨 아, 이전까지 나올 경제 데이터에 지금 상당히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예.
어, 나올 경제 데이터로는 오늘, 어, PCE 물가를 포함해서 고용 비용 지수라는 게 나오고요.
예.
그리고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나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어, 그 지표에 따라서 어, 연준의 코멘트 하나하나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민감한 시기라고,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그리고 최근에 또 뭐 <laughs> 주가도 오르고 해서 작년 유월에서 팔월까지, 어, 좀 시장이 좀 안도했다가 팔월 말에 잭슨홀 미팅으로 인해서 또 시장이 한번 주저앉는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것처럼 될 수 있다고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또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네. 음,
그래서 일단 보면은 어제 나온 분기별 피씨이를 보면은요, 또, 어, 어, 그 이천이십이 년 사 큐에 오 점 오 퍼센트가, 어, 분기별 피씨이가 나왔고요. 코어 피씨이는 사 점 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분기별로 보면은 그 피씨이는, 어, 육, 이 큐에, 어, 피크 아웃을 했고요. 그리고 코어 피씨이는, 어, 일, 일 큐에, 어, 피, 어, 그 피크 아웃을, 자, 작년 일 큐에 피크 아웃을 했습니다. 이게 좀 월별로 하는 거하고 분기별로 하는 거하고 좀, 어, 결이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떨어지는 추세는, 어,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게 그 와이오와이, 어, 증감률이거든요. 여기 그 분기별로 계산한 와이오와이 증감률이기 때문에 그 밑에, 어, 십이월 PCE 물가 추정치를 이렇게 좀, 음, 예상을 해봤는데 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십이 년 십일월 데이터까지 지금 나와 있고요.
네.
십이월 데이터는 오늘 발표되기 때문에 안 나와 있, 있고, 그리고, 어, 코어 피씨이도, 어, 동일하게 했고요.
어,
분기별 PCE 평균을, 어, 그 이십일 년 일, 이, 삼월 그리고 이십일 년 뭐 사월, 유월 그렇게 큐오큐별로, 어, 월별 평균을, 어, 구했습니다.
어,
월별 평균을 구하면 이렇게 되고요. 월별 평균을 구하면은 그 분기별, 어, 그 평균이 나오고요. 어, 분기별 평균을 또 와이오와이로 계산을 하면은 옆에 분기 증가율 와이오와이라는 숫자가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피씨이는, 어, 이십이 년 일 큐에 육 점 사 퍼센트, 이십이 년 이 큐에 육 점 육 퍼센트, 이십이 년 삼 큐에 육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 그 손으로 수기로 계산을 하면은.
네.
근데 위에 이제, 어, 검증을 위해서 위에 그 어제 발표된, 어, PCE 물가 와이오와이 분기별 증감률 이렇게 보면은, 어, 동일하게 나오고 있잖아요. 어, 일 큐 육 점 사, 이 큐 육 점 육, 삼 큐 육 점 삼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음, 그렇네요. 음,
동일한 방법으로, 어, 코어 피씨이도, 어, 비-, 똑같이, 어, 일 큐 오 점 삼, 이 큐 오 점 영, 삼 큐, 어, 사 점 구 이렇게 나오는데 위에도 동일하게, 어, 발표가 됐고요.
음, 그렇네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지금 십일월, 십이월 거가, 어, 나와 있으니까 일단 그, 그, 일단 이, 이 그 어, 그 여기에서 그 오 점 오 퍼센트가 아, 분기별 증가율로 와이오와이가 나왔잖아요. 그럼 나왔으니까 어, 그 이천이십일 년 사 큐에서 오 점 오 퍼센트를 곱해주는 거죠.
나왔으니까, 음, 예, 예, 음, 네,
그죠? 그럼 백이십사 점 육칠삼이 나오고요. 옆에 이제 십일월, 십, 시월, 시월, 십일월이 나왔으니까 거기에서 이제, 어, 백이십사 점 육칠삼 곱하기 삼 마이너스, 어, 십일월, 시월, 십일월 거를 빼고 남은 거가 십이월 거가 되는 거죠.
네, 그, 그러겠네요.
그렇죠. 어, 그걸로 하면은, 어, 그걸로 하면 사 점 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아, <laughs> 네, 얼마가 나옵니까? 예, 그래요? 그 오 퍼센트 미- 미만으로 이제 떨어지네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그 소수점 한 자리까지만 돼 있어가지고 딱 오 점 오 퍼센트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 뒷자리를 모르는 상태잖아요.
어, 야, 예,
그 뒷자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계산했기 때문에 이게 약간 좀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렇지만 최소한 뭐 지금 형성되고 있는, 어, 시장에서 형성되고 있는 물가지표 컨센이 뭐 과도하게 높거나 낮은 것은 아니다. 요 정도 수준에서 나올 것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네,
운 좋으면 이제, 어, 컨센을 하회할 수도 있고요.
그러네요.
예.
어. 아니, 지난번에도 무슨 피엠아이 지표인가 뭐에서 최상무님이 물가를 미리 우리가 좀 알 수 있다 해서 그때도 이제 물가 지표가 좀 떨어지는 걸 미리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었었는데, 야, 이 피씨이를 뭐, Fed가 이제 피씨이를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라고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이 오 퍼센트가 또 오 점 일, 오 점 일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나 이렇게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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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야, 근데 이미 어제 발표된 분기 지표를 보면서 역산을 해보니까 야, 사 점 구가 나옵니다.
예.
네.
예. 그 코어도 역시 동일한 방식으로, 어, 분기별 증가율을 구해서, 어, 역산을 해보면은, 어, 사 점 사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코어는 어떻게 됩니까? 네. 사 점 사 퍼센트.
예.
음,
그런데 시장에서 형성된, 어, 코어 피씨이 물가, 어, 컨센서스가 사 점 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건 동일한 숫자로, 어, 컨센과 부합하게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나오네요. 아유, 뭐 컨센하고 부합만 해도 다행이죠, 뭐.
예. 예.
네, 컨센보다 혹시라도 크게 웃돌면 어떡하나. 그게 걱정이었는데, 음,
그래서 지금 상황은 뭐 그 전무님도 얘기 여러 번 하셨지만은 작년에 강달러, 고금리, 고물가가 다 완화가 되면서 매크로 환경 플러스, 어, 기업 실적이 예상보다 좋게 나오는 기업들이 많으면서 어, 시장이 이제 상승 쪽으로 견인이 되고 있는데, 어, Fed의 어떤 그 스탠스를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시점에서 어, Fed가 중요시하는 어, 지표를 좀 면밀하게 관찰해 볼 필요가 있다는 차원에서 예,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음, 네. 어, 그러면 이 지표가 오늘 밤에 미국 시장 뭐 장전, 장후 기준으로 언제 발표가 되는 겁니까?
예, 예. 오늘 밤 열 시 반입니다.
아, 오늘 밤 열 시 반에 발표가 되고, 그러면, 음, 지금 좀 전에 이제 그 여민남 시간에서 미국의 주요 기업들 보니까 그 시간에서 많이 빠지더라고요.
예, 예. 장 시작 전 한 시간 전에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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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시간에서 많이 빠지는 모습이 나와서 뭐 인텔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 시간에서, 그리고 다른 그 지금 반도체 관련 기업들 엔비디아, 에이엠디 전부 다 이, 삼 퍼센트씩 빠지면서, 그러면 이제 나스닥 선물이 좀 안 좋게 나올 거고, 어제 미국 시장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시장이 약간 오늘 밤 미국 시장을 어, 예, 예, 약세 현상을 미리 선반영해서 좀 이렇게 빠질 수- 그 가능성도 있는데, 최근에 이제 시장이 돌아서니까 아, 지금이라도 어, 저희 회사에 이제 많이 어, 또 문의가 막 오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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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예,
지금이라도 사도 됩니까? 라는 질문에 저희가 어, 일단 어제 뭐 케이비증권하고도 이 그 컨퍼런스 콜을 좀 했었지만 어, 저희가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상반기에 이천칠백을 도달은 하겠더라고요.
음, 음,
일 차 목표치가 이천칠백이고 뭐 이천구백까지 저는 뭐 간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천칠백에서 이천구백 이렇게 보면 이천 <clears throat> 좀 보수적으로 이천칠백만 하더라도 이천사백에서 이천칠백이면 삼백 포인트니까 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어, 중간중간에 이제 미국 시장 조정 시마다 이제 잘 공략을 해야 되는데, 일단 나- 나스닥 선물이 약세로 보이지만 요 피씨 요 부분이 발표가 장전에 된단 말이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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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해야 됩니다.
아, 요 부분이 만약에 사 점 구 요렇게 나오면 또 시장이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보면 미국 시장이 이제 빠지다가 다시 다 들어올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워낙 그 지금 펀드 매니저들의 현금 비중이 역대 또 이천팔 년 이후 예, 최대로 돼 있다 보니까 지금 현금화 시켜 놓은 물량들이 많아가지고 계속 이제 저점 매수를 노리는 그런 매수세가 유입되기 때문에 그 잘 좀 활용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그래서 어, 어쨌든 뭐 지금 그 매크로 변수 자체가 어, 완화됨에도 불구하고 이 변수들에 대한 어떤 어, 믿음이나 이런 것들이 좀 부족, 부족하신 분들이 좀 시장에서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좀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좀 어느 정도 어, 중심을 잡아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그 중심이라고 말씀하셔서 그 보면 워런 버핏이나 다들 이제 경기 전망에 대해서는 나는 십 분도 공부 안 한다.
예. 예.
네, 피터 린치도 마찬가지로 내가 경기 전망에 대해서 십오 분을 공부했다면 그 십오 분은 waste of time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우리가 너무 경기 전망에 그 경기가 주식 투자를 하는 거에 있어서 하나의 중심이다라고 잘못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예. 음, 예.
그죠?
예.
예, 그래서 어, 지수가 삼천 넘었을 때에 그 삼천육백, 사천 간다는 그 전망도 보면 경기가 계속 내년까지는 좋을 거니까 그런 경기 전망이 어, 맞지 않았던 것처럼 경기는 나빴던 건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작년에 시장은 왜 빠졌냐?
음.
Fed가 그렇게 공격적으로 금리 인상할 거라고 아무도 예측을 못했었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그 금리라는 변수 때문에 이제 할인율이 모든 자산 가격에 이제 할인율이 이제 높아지다 보니까 <clears throat> 주가가 이제 빠지게 되는 거고, 그게 빠지면 또 이제는 반대로 경기가 또 혹독한 침체가 올 거다.
예. 예.
네, 어떤 뭐 경제학 그 이런 강의를 최근에 봐도 어, 혹독한 경기 침체에 대해서 또 얘기하는 그런 부분이 많았지만 그게 절대 중심이 아니다는 거죠.
음. 예. 예.
중심은 뭐냐면 바로 이 valuation이라는 부분.
예.
그래서 새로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저희 최상무님이 그 에스앤피 오백과 우리 코스피가 지금 그 valuation 기준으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그런 부분도 이제 꼼꼼하게 이제 체크를 해주시니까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모든 중심이 이제 valuation.
예. 음.
그래서 어제 우리가 뭐 테슬라 같은 주식이 빠지니까, 빠지니까 이제 뭐 많이들 또 뭐 우려의 목소리들이 많았었잖아요.
음. 예.
그때 뭐 저희가 판단을 했던 게 어제 생산량, 그리고 영업이익률 뭐 이런 거 보여드리면서 테슬라의 펀더멘탈이 향후에 어떨 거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의 어, 피이알 기준으로는 싸다 비싸다.
예. 예.
예, 이런 게 판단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항상 방금 말씀하셨던 그 중심, 예, valuation의 중심을 딱 잡고 예, 그렇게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최일호 상무님, 어, 이번 주도 수고 많으셨고요.
예.
예, 또 이렇게 좋은 데이터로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